오늘의 첫 번째 오도대 봉골레 파스타
하염 돌잼입니다. 아, 좋습니다. 오늘은 저희가 꽁트를 해보도록 할 건데요. 그런 말 많이 들어보잖아요. 아마 고구마 먹은 것 같다. 답답할 때 쓰는 그런 말 있잖아요.
고구마 1000개를 먹은 것처럼 저희가 아주 답답한, 정말 답답한 TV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자고.
따라오라고.
같이 가자고.
대리님. 김비서, 무슨 일이야?
저 사실 대리님 사랑해요.
김비서, 우리는 절대로 이루어질 수 없어.
왜요?
우리가 왜 이루어질 수 없냐면, 이걸 말해야 되나? 그게 말이야, 사실 우리는, 그러니까 우리 둘은 말이야, 그게 뭐냐면, 그게 말이야! 아유, 이걸 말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우리에겐 가슴 아픈 비밀이 있어. 그 비밀이 뭐냐면, 그러니까 그게 뭐냐면, 우리 둘은 알까? 그게 뭐냐면 우리는, 아유, 그러니까 이 비밀을 무덤까지 가져가려고 했지만 사실 우리는 20년 전에, 그러니까 우리 둘은, 그러니까 나는 너는 나는
아, 오지환 선수 경기 종료 막바지에 역전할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를 얻었습니다. 골키퍼 1대1 상황. 아, 헛다리 개인기 골키퍼까지 제꼈습니다. 여기서 슛! 아, 페이크였습니다. 여기서 아, 침대 축구를 시전하네요. 다시 골키퍼 1대1 상황. 아, 마르세유 턴으로 제낍니다. 공을 잡고 여기서 슛! 는구라였습니다. 신발끈을 묶습니다. 오지환 선수. 자, 다시 일어나서 슛! 아, 스트레칭을 하는군요. 어깨도 풀어주고. 자, 절호의 찬스. 오지환 선수 지금 시간이 없어요. 시간이!
시간이 왔습니다. 강진우 씨의 첫사랑 그녀를 만날 시간이 왔습니다. 강진우 씨, 지금 기분이 어떠세요?
잘 모르겠어요. 그냥 떨려요.
아, 그 떨리는 마음을 가지고 그녀의 이름을 외쳐주세요.
예슬아.
아, 이렇게 작은 목소리로 나오지 않습니다. 더 크게 외쳐주세요.
예슬아.
아, 아쉽습니다. 좀 더 크게 외쳐주세요.
예슬아!
더 크게!
예슬아!
더 크게!
예슬아!
더, 더, 더 크게!
예슬아!
공부신주!
우리의 결의! 예?
이 정도 목소리로 더 크게!
예슬아! 아, 남친 있는 것 같은데.
그러지 않습니다. 더 크게!
예슬아! 이 정도면 결혼한 거 아니에요?
그건 모르겠지만 더 크게!
예슬아!
더 크게 놀라지 마. 그러니까 나는 너의 영원한 형제여.
오, 슛! 는 페이크. 슛! 는 페이크. 오른쪽으로. 아니 왼쪽으로. 다시 오른쪽으로. 아니 왼쪽으로. 오른쪽. 왼쪽.
다른 남자 생긴 거야!
아, 정말 아쉽게도 우리 강진우 씨의 첫사랑 그녀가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아쉽게도 TV는 사랑을 싣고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 누구인가? 누가 날 찾는가 말이야? 취미, 궁, 예술인데? 헐!
돌잼 돌잼 돌잼.